안녕하십니까. 에파코팜 체험농장티비 박덕섭 박사입니다. 오늘은 미래의 농업인 치유농장으로 성장하고 있는 에파코 케어팜의 숲치유 프로그램 개발을 위한 숲길 하이킹 장면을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하고자 합니다.
있는데 여기?
본 영상에 앞서 아직도 에파코팜 체험농장티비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빨강색 구독 버튼과 좋아요 엄지척 꾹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.
이것도 제라늄이네. 아니, 땅이 이렇게 이렇게
여기가 이제 에파코팜 새로운 부지로 선정이 돼서 꾸밀 거예요. 에파코 케어팜으로.
나중에 경매 통해서 분할한다고. 분할. 그 비용은 그때 다 되는 걸로 했고. 버섯이야?
우리 하얀 거 보여주잖아.
어, 진짜 버섯이네요.
깨끗해야 밑에 깨끗한가 봐야지.
이거 뭔 버섯일까? 이따 렌즈를 찾아봐야겠네.
보통 발라서 깨끗해.
이게 두복령, 두복령, 이 뿌리가 두복령이고,
뿌리를 조금
네.
그 열매, 명가라고 해야지, 명가.
와.
뭔가 그 이파리에다가 딱
또 우리 시골 말로는 명감이라고 그래, 명감.
영감이 아니고 명감이요?
음, 명감.
그 뭐야 그
이게 다 떨어져.
이파리에 그 떡 싸서 쪄먹는 거 있잖아.
응.
아, 떡갈나무?
명감. 옛날에 그 먹어서.
<gasps> 먹어도 돼요?
응.
산에서 함부로 먹으면 안 되는데?
옛날 어릴 때 먹었어.
다 먹는 거야. 요, 요 구멍 속, 이 구멍 파면은 다람쥐가 밥 모아놓은 거 한 마리 나와, 한 마리.
네. <laughs>
한 마리 나와, 거기서.
어, 이거 나무 많네.
근데 그냥 이웃 가서 이웃 가
여기가 다 산책로네요. 여기 쭉. 여기 산책로 조성하면 되겠네, 이쪽으로 다.
어. 이러고 치면 돼.
네, 요 가시 조심해야 되고요.
여기 저기, 중학교 오면.
이거 숲 체험하면 이거 충분히 하는 거야.
네, 여기.
여기가 우리가 장차 숲 체험할 때입니다. 숲 체험.
<laughs>
이 피톤치드가
우와.
이렇게 산에 다니면 이런 거 먹고 버리면 안 돼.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.
누가 버린 거예요? 이래갈 때 다 주워갖고.
나중에 다 청소해야지 뭐.
네. 와, 여긴 너, 어머.
아, 솔백나무 생겼네. 솔백나무.
와, 나는 자연인이다 같아.
어, 이런 뭐, 저, 고사리 꺾기 체험하면 되겠다. 고사리 꺾기.
아,
그런데 여기 막
그래, 고사리 밥이요, 고사리.
와, 고사리 천지네요.
아, 이 고사리, 있죠? 고사리. 다 고사리, 이게. 여기 조금 있더니 솔백나무 퍼갖고 못 돌아다녔다.
어,
음, 너무 바짝바짝 길을 없애려고 죽었나.
이, 이거, 이게, 이게 뭔지 알아? 알지?
어, 뽑히는데요?
어. 이걸로 옛날에 우리 그 솔 뿌리, 이렇게 솔 닦는 거 있잖아요. 이거 솔면서. 그 뿌리잖아요.
산행할 때 이렇게 쿵쿵 하면 뱀이 도망간대요.
지금은 별이 없어요. 아니, 이, 이, 요건 줄 알았어?
어, 어,
이거, 이거는 그때 막 납 빌려가고 뭐 빌려가고 했던 사람들 있잖아. 납 빌려가고 뭐, 차 받고 아니, 이렇게 구웠던 사람들.
어, 어.
그래서
와, 하늘에 내려다 보이네.
정말 세상에 다들
와, 그러니까요.
얼마나 좋아. 난, 나 혼자도 슬슬 올라오는
저, 요, 요게 나무를 저 바탕으로 해서
이게 뭔지 알아?
네.
트리하우스.
음.
저 나무 끝에는 저 말벌집 있네, 말벌집.
와.
아,
와, 무섭다.
뭘 무서워, 환상적이고. 저기 탑정호 저수지가 그냥 쫙 보이고, 호남고속도로 보이고.
아, 여기 이런 길이 있었네요. 저는 처음 봤네. 몇 달이나 있었어도.
얼마나 좋아. 난 갔다 오면 이렇게 올라오는 게.
그러니까요. 와, 뭐 한눈에 보이네요.
이를 쳐만, 쳐만. 그날이 다니고 봐.
네, 고라니 발자국, 고라니 발자국.
어디요? 어머, 세상에나.
이게, 이게, 이게 나온 거야.
올라왔더니.
와, 전망 좋아요.
이것도 난 여기가
와, 하늘 파래요. 구름 한 점 없고.
딴 사람
이거 다 측량한 건가 봐요?
응, 딴 사람 땅에 있다고, 있다고.
아, 아, 이렇게 표시해 놓는구나.
이렇게 경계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
여기는 저희 땅이 아니잖아요.
아니요. <laughs> 아,
어.
이게 아니야, 아닌데.
돌아다녀주면 되지, 뭐, 몸 땅에 뭘 돌아다녀.
하긴 맞아요.
응?
지나가는 건데.
아, 이런 거, 별로 아까운데?
돌이요?
응, 이런 거. 음.
이게 얘 마음대로 가져가면 안 돼. 소른 초에. 응.
우리 저기, 산데, 사면 돌 많을 거야, 큰 거.
자, 이제 내리막길입니다.
이제 저, 저기 위에도 막 두릅이 엄청 많아, 이거.
어.
근데 안 때 부지런히 왔다 갔다 하면은 숨고 있다가.
<laughs>
안 따고 안 먹는다, 그지?
저요? 저 두릅 좋아해요.
너 여기로 왔다, 이리, 이리 오면 되는데, 이리. 이리 오면 금방 오는데, 여기, 여기, 여기.
아.
어? 아까 우리 저기, 저, 우리 모자 있는데, 저기, 저, 모자 있는, 그 전부 설대 있는데, 거기로 오면.
아.
어? 여기로 오면 금방 오잖아, 여기로 오면.
산책로로 여러 갈래길로 만들면 되겠네, 이게. 아.
이 물이 깨끗한 물인데, 어? 이 물이 다 어, 깜짝아!
어머! 어, 깜짝이야. 어, 깜짝 놀랐어.
어디에서?
응.
가, 가봐, 알았나?
아, 수컷인데?
어떠셨어?
어, 깜짝이야. 어, 여기 물 있네요.
물 조금씩 들어오잖아, 우리 거기로. 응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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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따 갈 때 이렇게 이리 가요.
어, 어, 여기, 그 옛날에는, 와.
많았대요, 물이.
와, 낙엽 밟는 소리가 좋다. 길을 잃어버렸어요? 와, 덥네요, 더워. 와, 나무 쓰러진 거 봐.
여기 뭐가 나오겠네, 여기. 뭐가 나무 죽었나? 이것도 뭐가 나무네?
아, 따가.
이거 고비잖아, 고비. 고사리나무 그거, 고비.
코사로 이게.
이 고비 먹지, 이거?
고비, 쇠뜨기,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.
들고 가려고?
<laughs> 아니, 뭐, 삼장법사 하시게요?
왜 여기서 다 놀아주고 가고.
응.
와우.
멧돼지 오는 걸 따라.
아! <laughs> 멧돼지는! <laughs> 멧돼지 생각이 아직도 머릿속에. <laughs> 이 길도 예쁘네요. 저 위로 올라가는 길도.
저까지 뭐, 왜 올라갔어? 다 뒤에서 눈 삼층이 났고,
지금 저것들가 그대로가 하나하나 다 해서 치고 치고 하는가 뭐.
어, 박사님 산을 통째로 사버리실 것 같은데 아무래도. <laughs> 얘는 무슨 나무예요? 얘도 찔레나무?
어떻게?
요거 요거 다 뭐예요?
이 밤나무요?
이건 감나무.
어, 그래요? 고염?
밤.
밤.
밤, 밤.
애기가 안 따서 그냥 발랐지.
드디어 정상까지 올라왔는데.
정상은 저보다
<laughs> 어, 못 가요, 못 가요.
거기 안 가, 오늘.
오, 야, 여기도 간신히 올라왔어요.
거기 내려가는 게 없나? 이 점 사요.
와, 내려가시는 거예요?
무슨 자리가 명당이 돼요.
아, 짐승이 노는 자리가요?
예. 햇빛이 잘 들고 따뜻한데.
어,
얘, 얘는 놀았잖아. 다. 여기서. 다 여기 이 건방에 놀았잖아.
어. 와, 한눈에 보이네요, 한눈에.
응, 우리 별로 안 왔어요.
아, 중간에 힘들어서 못 찍고 다 내려왔습니다.
염소 저렇게 놀고 있는 모습이 평화로워 보이지?
네. 저게 이제 푸르르면 더 평화로워 보이겠죠.
아, 이거 하루 한 참나무 밭, 소나무 밭, 숲체험 다 할 수 있어. 응.
이런 데가 이, 이 고랑에 다닐 길이에요. 사람이 다니는 길이 아니라 이렇게. 기다리고.
지금도 있을까요?
왔다 갔다 하죠. 우리가 못 보는 사이에.
오늘 또 저희 에파코팜 체험농장 티비를 사랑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. 에파코팜이 세계 최고의 치유농장으로서 성장하는 그날까지 에파코팜 케어팜은 불철주야 노력하며 대한민국 국민들이 건강 증진을 위해 견마지로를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